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석 공부방 시간입니다. 2021년 상반기 동안 여러분과 함께한 다석 공부방은 많은 호응을 받아서 이제 책으로 나왔습니다. 다석 선생님의 호에 걸맞게 저녁의 참사람이라는 책으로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집필자인 아주경제 이상국 논설실장님은 이 책을 다석 평전으로 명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다석 선생님을 기리는 수많은 책들이 나온 것들이 있지만 이처럼 평전으로 나온 것은 최초라고 자부심을 갖습니다. 종교나 철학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도 쉽고 간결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된 책이기 때문에, 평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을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석 공부방 시즌2를 시작합니다. 시즌2에서는 박영호 다석사상연구회의 제자이신 그리고 연구회의 총무이신 김성원 선생님께서 다석의 일생과 다석의 사상을 주제로 오도송, 즉 깨달음의 시를 여러분들에게 강의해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깨달음의 시간, 그리고 대한민국 근현대의 영적 스승으로 불리는 다석 선생님의 오도송을 통해서 함께 사상과 철학의 길을 떠나보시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석 선생님은 2008년 동양에서 최초로 서울에서 열린 세계 철학자 대회에서 전 세계 수많은 쟁쟁한 철학자들로부터 한국의 유일무이한 한국 사상가이자 종교가로 인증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K-spirituality, 즉 K영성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서양과 중국의 철학을 공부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5000년, 9000년 단군 이래로 내려온 대한민국의 혼과 DNA가 있는 한국 사상을 다석 선생님의 오도송을 통해 함께 공부하시죠. 여러분, 다석 공부방 시즌2 길을 떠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찌 되는 길인가? 다석은 졸라매고 졸라매어야 얼을 잃지 않는다고 말한다. 마음은 넓게 가지고 몸은 꼭 졸라야 한다. 박이약지. 졸른다는 게 대단히 좋은 거다. 금욕절제함이 졸름이다. 졸라매어야 잃지 않는다. 그런데 이 세상은 졸라맬 줄을 모른다.
지옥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탐진치가 무섭다는 만공 스님의 말씀이 있다. 지옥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탐진치가 가장 무섭다. 탐진치의 문제는 불경에서만 다루는 것이 아니다. 성서에도 이와 같은 내용들이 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누가복음 12장 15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마태복음 5장 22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태복음 5장 23절. 노자도 도덕경을 통해 탐진치 삼독을 말하고 있다. 삼인부쟁, 사람들로 하여금 싸우지 않게 한다. 삼인불위도, 사람들로 하여금 훔치지 않게 한다. 삼인심불란, 사람들로 하여금 음란하지 않게 한다. 공자 또한 탐진치 삼독을 논어에서 밝혀놓았다. 군자가 삼갈 세 가지가 있다. 젊어서는 힘이 안 잡혔거니 호색함을 삼가고, 장년 때는 힘이 바야흐로 굳세거니 싸움, 진을 삼가고, 늙어서는 힘이 시들어지거니 소유함, 탐을 삼가라. 논어 계씨편. 위에서 밝힌 바와 같이 인류의 성인들은 한결같이 탐진치 삼독을 경계하는 말을 하고 있다. 다석은 여기에서 한 발짝 더 들어가서 탐진치 삼독이야말로 인류의 원죄가 아니겠는가 하고 반문한다. 뛰어난 통찰이 아닐 수 없다. 죄가 있다면 각자 자신에게 있는 것으로 죄를 스스로 짓지 않아야 하거늘 나와 전혀 상관없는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에 무슨 죄가 있어 평생을 원죄라는 미명하에 마음을 지고 살아야 하는가. 이제는 탐진치라는 삼독의 원죄에서 깨끗하게 해방되는 삶을 살아야 자유로워질 수가 있다.
그리고 구원이란 예수의 보혈로 받는 것이 아니라 성스러운 삶 속에서 내 안에 있는 이 삼독을 스스로 제거하는 데 구원이 있다. 구원은 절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죄가 외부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 오직 내 안에 죄를 살피고 매 순간 깨어서 아바와 영통해야만 한다. 자기로 살아라. 자기로 사는 것은 마음이니라. 많은 사람들이 자기라는 재나로 평생을 살아간다. 그리고 자기를 놓을 줄 모르고 자기를 놓으면 자존심이 사라져버려 허무한 인생이 된다고 생각한다. 이것이 큰 착각이다. 자기를 놓고 자기의 재나를 버리면 참 자기가 되어 돌아온다는 사실을 모른다. 다석이 자기로 사는 것은 마음이니라고 한 것은 자기를 버리고 자기를 놓고 참 자기로 살아왔기 때문이다. 참 자기가 내 마음속에 삼독을 없앤 마음이다. 재나란 용어는 박용호가 쓴 것이다. 박용호는 속담인 제 버릇을 개 주랴와 제 욕심만 차린다 해서 재를 따와 나와 합쳐서 재나라는 용어를 썼다. 재나는 탐진치의 몸나와 맘나를 하나로 묶은 것이다. 류영모는 내가 나를 죽이고 내가 나를 나아가는 것이 내가 나를 높은 생각의 지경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라고 했다. 많은 사람들이 남을 의식하며 남을 따라하여 유행에 뒤질세라 명품의 최신형 제품에 관심을 갖고 살아간다. 이러한 모습들은 유익하고 즐거운 삶의 모습이 아니다. 참 자기를 잊어버리게 하는 안타까운 모습으로 비춰진다. 다석이 자기로 사는 것을 얼마나 강구하였는지를 보여주는 말을 살펴본다. 자기가 자기로서 사는 것이 고지곧장 사는 것이다. 고지곧장 사는 것이 잘하는 것이다. 자강이란 자기가 힘쓰고 노력하는 것이다. 그러려면 쉬지 않고 숨 쉬어야 한다. 쉬지 않는 불식이 숨 쉬는 식이다. 숨은 코로만 쉬는 것이 아니다. 정신으로도 숨을 쉰다. 정신의 숨이 생각이다. 붓다는 여러분들은 자등명, 법등명을 의지하면서 살아라고 말했다. 이 말이 바로 자기로 사는 삶이다.
자기라는 것은 곧 마음을 뜻합니다. 자기 마음 속에는 밝은 빛이 있고 또한 참이 존재하고 있다. 다석은 빛과 참이 있는 마음을 마음이라고 했다. 수시로 변하는 에고의 마음을 넘어서면 바로 마음이다. 조주록에 참된 부처는 오직 자신 속에 있다는 기록이 있다. 새로 만든 부처는 용광로를 건너가지 못하고 나무로 만든 부처는 불을 건너가지 못하고 흙으로 만든 부처는 물을 건너가지 못한다. 그와는 달리 참된 부처는 오직 자신 속에 앉아 있을 뿐이다. 자기로 사는 길을 조주 선사도 알려주었다. 참된 붓다란 바로 마음이 아니겠는가. 마음 밖에 도가 없고 마음 밖에 진리가 없으며 마음 밖에 붓다가 없고 마음 밖에 신이 없다. 예수는 내가 너희를 자유하게 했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했다. 예수는 인간의 근원적 한계, 실존적 한계, 종교적 한계까지 모두 자유롭게 하려고 이 세상에 왔다. 더 이상 이제는 종교의 노예, 제도의 노예, 먹고 사는 문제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예수의 뜻을 올바로 실천하는 것이다. 학자나 지식인이 되지 말고 자기 스스로가 되라고 외친 레프 톨스토이, 얼마나 정곡을 찌르는 말인가. 우리는 지식이 많을수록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많이 아는 것은 꼭 필요한 몇 가지를 아는 것만도 못하다. 학자는 많은 책을 읽은 사람이다. 지식인은 무엇이 사람들의 관심사인지 아는 사람이다. 학자나 지식인이 되려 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가 되어라. 교육을 못 받았다고 두려워하지 말라. 성장 속도가 더디다고 불안해하지 말라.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하는 일은 알지 못하면서 아는 척하는 것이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공부. 자기 스스로가 되는 길은 남의 의지에서 무엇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탐구하고 힘써서 자립하는 것이다. 불경에 다음과 같은 유익한 말이 있다. 법에 의지하되 사람에 의지하지 않고 이해할 수 있는 경전에 의지하되 이해할 수 없는 경전에 의지하지 않으며 뜻에 의지하되 말에 의지하지 않고 지혜에 의지하되 지식에 의지하지 않는다. 자기로 사는 사람은 세상에 빨리 나타나려 하지 않는다. 깊이 숨어서 훈련하고 준비하여 얼이 깃든 사람이 되라는 것이 다석의 뜻이다. 노자도 세상에 굳이 먼저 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는가. 자기를 반성하여 깊이 숨으면 숨을수록 더욱 고치, 실 뽑는 누에 고치가 될 것이다. 세상에 나타나려고 하지 말고 숨으려고 하라. 숨으면 숨을수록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 그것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다. 오르려는 사람은 깊이 숨어야 한다. 숨는다는 것은 더 깊이 준비하고 훈련한다는 것이다. 훈련의 훈련을 통하여 사람은 도, 얼라에 이르는 것이다. 다석어로. 노자의 삼보 중의 하나인 세상에 굳이 먼저 되지 말라는 말과 다석의 세상에 나타나려고 하지 말고 숨으라는 말은 똑같은 뜻이다. 출세주의, 물신주의의 세상살이 속에서는 이 말을 실감하기 매우 어렵다. 그런데 다석이 6.25 전쟁을 겪을 때 이 말이 참으로 귀한 말씀임을 실감할 수 있었다. 6.25 전쟁 때 유명한 사람들, 이광수, 정인보, 윤기섭, 현상윤 등이 북한군에 납치됐다. 그들은 다석과 절친한 문우들이었다. 그러나 다석은 세상에 먼저 되지 않아 무명이었기 때문에 강제로 끌려가지 않았다. 무명의 위대함을 새삼 느꼈다. 그래서 장자는 성인 무명이라고 했던가. 만약 다석이 유명해서 북한군에 납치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도 우리 겨레는 오랫동안 종교의 도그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종노릇만 했을 것이다. 다석만큼 우리 민족에게 종교로부터의 해방감과 자유함을 준 이가 있었던가. 또한 그의 풍부한 영성의 말씀을 우리들의 양식으로 삼을 수 있었겠는가. 왜냐하면 그의 생명의 열매란 중생 체험을 통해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기 때문이다. 더불어 그의 사유는 지식에서 온 것이 아니라 직관력에서 나온 것이라 심오하고 깊다. 이 날을 가지고 참으로 다부지게 살자고 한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담대한 마음을 갖고 다부지게 생활하자는 것이 다석이다. 사람이 나로서 다부지게 살려면 자기 생각을 분명히 가져야 한다. 생각에서 떠나지 말고 생각으로서 싸워나가야 한다. 이 세상에서 다부지게 살려고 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못 된다. 나로서 다부지게 살아보자는 것이야말로 올바른 실존 철학일 것이다. 다석어로. 다석은 마음과 마음을 구분했다. 마음으로 사는 것은 유심으로 사는 것이요, 마음으로 사는 것은 무심으로 사는 것이다. 다석의 자기로 살아라는 말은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와 똑같은 뜻이다. 자신을 아는 것이 자기로 사는 것이다. 놀랍게도 예수가 도마복음서에 남긴 말이 소크라테스와 같은 말이다. 예수가 말하기를 모든 것을 아는 이가 그 자신을 아는데 인색하다면 모든 것을 아는데도 인색하다. 어떤 것을 많이 알아도 자신을 모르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어도 자신을 모르면 그것은 헛된 것이다. 자신이란 껍데기의 몸이 아니라 속나인 얼라를 말한다. 자신의 사회적 지위나 부를 말하는 것이 아니니 속나인 얼라를 아는데 인색하지 말고 열심히 얼라를 찾아서 알라고 한다. 세계적인 투자가로 유명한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을 알고 다소 의아했다. 주식, 부동산, 원재료 등에 투자하여 막대한 수익을 거둔 그에게 뜻밖의 투자 철학이 주식, 부동산, 원재료가 아닌 바로 자신에게 있다고 하니 고개가 끄덕여진다. 대가다운 면모이다. 지금까지 내가 본 최고의 투자는 자신에게 하는 투자입니다.